안녕하세요. 다시 시작하는 청춘 영어 이 권과 함께 영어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level up 해보세요. 오늘 배울 단어는 Lesson seventeen, I was cooking. 저는 요리하고 있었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교재 백육십육 쪽을 펴주세요. 오늘은 과거에 하고 있었던 동작, 즉 과거 진행형에 관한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 말하기 공식을 살펴볼게요. 주어 다음에 was 동사 뒤에 ing를 붙이면 누구는 무엇을 하고 있었다, 무엇 하고 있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에서의 주어는 I, he, she, 나 사람 한 명일 경우 쓸 수 있어요. 이번에는 주어 뒤에 were 동사 ing가 오면 누구는 무엇 하고 있었다 똑같은 뜻인데 여기에 주어는 were 라는 동사 앞에 올 수 있는 you, we, they와 같은 주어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럼 본문을 한번 들어볼까요?
I was cooking. Junho was watching T V. Harim and Sejun were studying. We heard a siren at that moment.
네, 이번엔 본문의 내용을 같이 살펴볼게요. I was cooking. 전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 비동사 다음에 동사에 ing를 붙여서 과거에 진행 중인 동작을 표현했어요. Junho was watching T V. 준호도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여기서도 was ing여서 과거 진행형을 표현했습니다. Harim and Sejun were studying. 하림과 세준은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과거 진행 중인 표현이네요. We heard a siren at that moment. 우리는 바로 그때, at that moment는 바로 그때라는 뜻의 표현이에요. Heard a siren. Heard는 어떤 동사의 과거형일까요? 네, hear이라는 듣다 라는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죠. 사이렌을 들었다 라는 뜻이 되었네요. 표현을 배워볼게요. 과거에 하고 있었던 일을 말할 때 I, he, she 주어가 오면 비동사는 was를 쓰고 뒤에 동사 ing를 붙여서 표현합니다. I was cooking. 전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이번에 주어가 you, we, they가 오면 동사 was 자리에 were이 변하게 되죠. 그래서 you, we, they were 동사에 ing 붙여서 과거에 있었, 진행했던 일을 표현합니다. We were cooking. 우리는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과거에 진행 중인 동작을 표현할 때의 표현들을 배워보았는데 잘 기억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